안녕하세요. 재밌게 보셨나요? 감사합니다. 오늘 보러 와줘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근데 여러분 모르겠지만 오늘 아주 특별한 공연이었어요. 왜요? 제가 알려줄게요. 오늘은 우리 콰지모도 역할을 맡은 윤형렬 배우님의 300회 공연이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사숙녀 여러분, 윤형렬!
네, 감사합니다. 실은 제가 2007년도에 정말 운 좋게도 이 작품으로 뮤지컬 배우로 데뷔를 했어요. 예, 네, 근데 어느덧 세월이 흘러 2024년이 되었고 제가 이제 오늘 공연이 그동안 했던 공연의 그 300회 공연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 300회를 맞는 이 공연을 정말 이 국내 최고의 배우들, 그리고 댄서들, 그리고 아크로밧, 비보이까지, 그리고 이 최고의 프로덕션에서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너무 영광, 그리고 그냥 영광이 아니죠. 최고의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그리고 우선은 이런 300회라는 공연을 할 수 있게 해주신 일단은 마스트 프로덕션의 김용화 대표님, 네, 이하 모든 직원분들, 그리고 스태프분들, 우리 노트르담 식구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 자리를 지켜주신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와주셔서 오늘 특별한 이벤트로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지금 우리 형렬 씨를 위해 특별한 케이크를 준비했습니다.
<laughs> 이야,
<laughs> 그리고 여러분 괜찮으면 우리 캐스트들이랑 같이 기념사진을 찍고 싶어요. 괜찮습니까? 네.
괜찮으시죠?
우리 솔라 배우님 찍을
네.
거죠. 그래서 배우들은 여기서 무대에서 네.
저희가 앞으로 가서 여러분들과 함께 셀카를 찍을게요. 네.
아, 네.
앉아야 될 것 같아요. 앉아서. 네.
좀 시간이 걸릴 거예요. 잠깐만.
좋아.
좀 켜지고 있어요. 네.
객석에 조명, 어이구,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하나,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한 번 더.
자, 한 번만 다시.
잠깐만, 솔라가 안 나오는데?
<laughs> 자, 하나, 둘, 셋.
<laughs> 혹시 좀 찍어줄 수 있으신 분? 네, 지금 솔라가 이마밖에 안 나와가지고. 네, 아, 에스메랄다인데.
아, 요렇게 찍어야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독님.
와!
감사합니다.
28.
에스메랄다, 나의 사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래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위해 노래를 부르는데요. 오늘 특별하게 우리 형렬 씨가 노래를 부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때요?
너무 떨려요.
<laughs>
너무 떨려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대성당의 시대가 찾아와서 이제 세상은 새로운 천년을 맞이 하늘 끝에 닿고 싶은 인간은 유리와 돌 위에 그들의 역사를 쓰지. 대성당의 시대가 찾아와서 이제 세상은 새로운 천년을 맞이 하늘 끝에 닿고 싶은 인간은 유리와 돌 위에 그들의 역사를 쓰지. 대성당의 시대가 무너지네 성문 앞을 메운 이교도들의 무리 그들을 성 안으로 들게 하라. 이 세상의 끝은 이미 예정되어 있지. 그건 2000년이라고. 감사합니다.